우선 가사가 압권입니다. 굉장히 솔직하고 또 진솔한 노랫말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고요. 또 맑고 깨끗하고 자신 있는 감성 굉장하고, 또 무엇보다도 이 두 분의 엄청난 화음, 정말 우리의 마음을 때로는 후비기도 하고 때로는 아주 따뜻하게 위로해주기도 하는 여성 듀오입니다. 저도 참 좋아하는 팀인데요. 옥상 달빛의 무대 박수로 맞아주시죠.
옥상 짝짝 짝짝. 네, 그렇죠. 옥상에 누워 그 달빛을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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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홀한 이 밤 랄라 랄라 랄라. 그대와 여기서 노래를 그대와 여기서 청춘을 랄랄랄랄랄랄랄라 황홀한 이곳 랄라 랄랄랄랄라. 사랑하는 사람들아 여기에 모여 앉아 사랑을 노래하자. 청춘을 청춘을 우리를 내일을 노래하자. 고맙습니다. 눈을 감고 생각해봐. 언제부터였었는지 오랫동안 지내왔던 친구처럼 우린 말없이 바라보아도 꽃이 피는 내 마음이 또 어느새 키 큰 나무처럼 자란 사랑, 어제보다 더 큰 마음 고마워 늘 그렇게 웃을 때 고마워 늘 곁에 서 있을 때 고마워 늘 이 노래를 부를 때 고마워 늘 내게 말할 거야.
사랑은 고마움을 알게 하고 고마움은 섭섭함을 잊게 하죠. 사랑은 가끔 미안한 마음이 생겨도 그마저도 감싸 안을 수 있는 힘이 있죠. 사랑도 미안함도 고마움도 말하지 않으면 알 수 없겠죠. 정말 고마워요. 변하지 않는 당신의 변하지 않는 믿음에 정말 고마워요. 변하지 않는 당신의 변하지 않는 사랑에 정말 고마워요. 기다림이 지루해 조금은 멀어졌대도 누군가 내 얘기 듣고 있음을 느껴요. 정말 고마워요. 변하지 않는 당신의 변하지 않는 믿음에 정말 고마워요. 변하지 않는 당신의 변하지 않는 사랑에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옥상달빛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전주 사랑해요.
아,
감사합니다. 최고다.
힐링 음악이다. 뭐 한때 힐링이란 말이 되게 유행이기도 했지만 이런 거에 되게 대명사처럼 됐어요.
네네.
근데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힐링 음악 하면 옥상달빛?
우선은 되게 감사하죠. 뭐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한 일이면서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저희가 그냥 힐링이다. 근데 힐링이란 단어가 이제는 좀 많이들 그 단어에 지쳤잖아요. 너무 많이들 해서. 그래서 저희도 또 너무 자주 듣다 보니까 약간 지친 것도 있고, 사실 저희가 2집 앨범 낼 때는 그 치료사라는 수식어까지 붙어서 나왔었어요.
맞아요. 네. 치료사.
아니, 어떤 신문에 그렇게 났더라고요.
뭐 음악의 치료사 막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저희가 부담스러워서 앨범을 그날로 접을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지금까지 활동을.
저희가. 예, 예, 예. 예.
가운 입고 노래할 수도
<laughs>
아, 그것도 괜찮겠네요.
없고, 예, 메스 이러면서 다음 곡은 <laughs> 빰빰 빰빰.
이렇게 손 들고 누가 고무장갑 끼워주고 그런 거. 괜찮죠, 괜찮죠.
그러니까.
괜찮죠, 괜찮죠.
짱이다.
감사하면서도 되게 좀 약간은 부담스러운.
뭔지 알 것 같아요.
네네.
저희한테 비주얼 밴드라고 하는 것 같은 비슷한 느낌?
아, 진짜.
아니 근데 여러분들이 그러시면 나도 진짜 감사하거든요.
아니
그래.
근데 이제 방송 나와가지고 이렇게 욕하고 싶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할 뻔했어 나 진짜로.
예.
지난달에 옥상달빛이 제가 사실 같이 똑같이 밴드하는 입장에서 참 존경하는 부분이기도 한데 굉장히 다양한 이벤트나 팬들을 위한 것들을 많이 마련을 하시는 편이세요.
네.
고마워서 갑니다라는 주제로 전국의 카페를 돌면서
네네.
네.
작은 콘서트를 계속 열었다고 들었습니다.
일부러 소도시만 잡았습니다.
소도시만.
네네네. 큰 도시들도 간간히 가긴 했지만 큰 도시라서 일부러 뺀 건 아니지만요. 그래도 소도시에 뭔가 옥상달빛이 자주 가진 않거든요.
그쵸. 예.
그래서 그때 한 50명가량? 예.
정말 소인원만.
네네. 작은, 네, 소인원만 해서 즐겁게 7월 달 내내 투어를 하고 왔습니다.
예. 워낙 많은 것을 이루어오고 인정을 많이 받고 오신 팀인데 앞으로의 또 목표가 있을까요?
요즘에 되게 기사를 보건 뭘 보건 다 너무 막 마음 아픈 얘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많죠. 예.
답답하고 마음 아픈 게 많아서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되게 뻔한 얘기지만 노래하는 거밖에 없고 뭐 곡을 쓸 수 있는 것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할 수 있다는 게 우리의 이미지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꼭 뭐 자 이번에는 위로를 해야 돼라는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그랬던 적도 없지만 할 수 있다면 그런 마음이 우러나온다면 그런 노래를 계속 쓰는 게 제일 좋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아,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방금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목표.
예.
아니, 그보다 뭐 깨셨어요?
아, 네. 아, 제가 빗길에 조금 넘어져가지고.
<laughs> 아, 정말 쾌유를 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목표라고 그랬나요?
<laughs> 아니, 계획이요.
<laughs> 아, 계획. 앞으로의 계획. 앞으로의 계획.
잠깐, 우리 다시 하자.
옥상달빛으로서. 왜요?
왜? 나 자연스러운데?
아니 다시. 그럼 끝으로
네.
앞으로의 옥상달빛의 계획 좀 알려주세요.
네.
목표는 아까 들어봤으니까요. 예.
남아있는 페스티벌 몇 개도 하고 가까운 계획은 일본에서도 앨범을 낼 예정입니다.
예. 네. 네네. 일본에서. 앨범을요. 예, 오.
예.
앞으로도 진짜 위로가 되고 요즘같이 또 힘든 세상에 정말 큰 위로가 되고 또 듣는 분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멋진 음악 해주시기 바라면서 이쯤에서 두 분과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선물을 준비해서 이제 딱 주려고 하는데 받고 혹시 마음에 안 들으면 어떡하지? 내가 생각한 반응이 아니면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하면서 딱 줬는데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아하거나 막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볼 때 준 사람도 되게 행복감을 느끼잖아요. 오늘 무대가 꼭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문화공감 나비 스페셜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문화공감 나비 스페셜 당신 곁으로 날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 모두 정답을 알긴 할까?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이 보이기 싫어.
의미 없이 밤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빛이 있다고 분명 있다고 믿었던 길마저 흐릿해져 점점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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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라랄랄라랄랄라랄랄라랄랄라랄랄라 수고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